자, 메모리가 있고, 우리가 이 메모리들은 다 바이트 단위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바이트 단위로만 접근할 수 있어요. 각 메모리들. 그리고 사실 뭐 복잡하긴 한데 내부적으로는 다 바이트 단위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어떤 변수를 이렇게 선언한다. 선언하면 뭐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어디에서는 이게 공간이 차지할지는 사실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서 4번지 이 공간에 예를 들어서 변수 i가 만들어져 있으면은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하면 뭐예요? 여기에 값을 집어넣겠다는 거죠. 뭐 여기까지는 크게 문제 없잖아, 맞죠? 그리고 여기에 1바이트짜리, 그리고 4바이트짜리, 그리고 여기 값. 사실 이 부분이 이해가 안 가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이게 뭐야, 여러분들이 좀 더 앞에 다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까지는 사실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이 부분 변수 저장하고. 그래서 각 변수들이 메모리 어딘가에는 저장되어 있을 거고, 그리고 그 각각의 메모리는 다 주소가 있다. 근데 우리는 그 메모리, 그 변수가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 변수의 주소를 알고 싶다. 그러면은 이 연산자를 쓰는 거예요, 이 연산자. 그래서 그쵸. 지금 i ampersand 라고 하면 이 i 변수가 어디에 있는지 주소를 우리한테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산이 아니고 사실은 알려준다. 알려준다. 그래서 자, 변수 만들고 그 변수에 앞에 ampersand를 붙이면은 출력해 보니까 어때요? 각각 변수들의 각각의 주소를 어떻게? 뭐 이거 값이 다 다르겠지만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출력을 해줄 거예요. 얘는 뭐다? 주소예요, 주소. 어떤 주소? 이 i가 있는 곳의 주소. 이 메모리 공간이 있으면은 i, c, f 그 해당하는 곳의 주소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주소라는 게 좀 더 엄밀히 말하면 시작 주소죠. 시작 주소. 왜냐하면 얘가 뭐 크기가 얘는 4바이트고 얘는 1바이트고 얘는 4바이트니까 사실은 시작 주소죠. 시작 주소. 1바이트는 뭐 어차피 똑같은 거예요. 시작 주소죠. 엄밀히 말하면 시작 주소예요. 그쵸. 사실 이렇게 여기까지가 되면 이제부터는 그러면 이 주소를 담을 수 있는 변수가 포인트예요. 이제 그게 다예요. 근데 주소를 담을 수 있는 공간. 사실 그냥 변수예요, 변수. 변수에 뭘 담을 거다?
주소를 담을 거예요. 그게 다예요. 그런데 이제 포인트 변수는 이 주소를 담는 그릇은 좀 약간 특이해서 int 이렇게 앞에 표시를 좀 해줘야 돼요. 이거는 주소를 담는 공간이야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게 다고, 그래서 실제로 주소를 한번 담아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주소, 그쵸, 이거죠. 한번 봅시다. 여기 i라는 공간에 숫자 10이라는 게 들어있고, 얘는 integer 타입이고, f라는 공간에 더블이고, 숫자 12.3이 있는 공간이 변수가 있어요. 지금 변수 하나, 두 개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얘는 시작 주소가 1000번지고 얘는 시작 주소가 2000번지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케이, 그러면 이제 뭐예요? 이 두 줄이 이 주소를 담을 수 있는 그릇 변수를 여기다가 또 만들었어요. 주소를 담을 수 있는 그릇 뭐예요? PI, 얘는 PF라는 변수 이름이에요. 아, 내가 이걸 얘기를 안 해줬구나. 미안한데 이 null이라는 부분, null이라는 거는 사실은 그냥 이 null이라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 쉽게 생각해서 그냥 0, 숫자 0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숫자 0. 숫자 0. 그러니까 초기화하는 거예요. 숫자 0으로. 그러니까 막 가리키는 곳이 0번지 주소를 0번지를 가리킨다는 뜻인데 그냥 초기화하는 거예요. 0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0이 숫자가 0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PI에다가 뭘 하라고 그랬죠? 얘 주소를 넣으라고 그랬죠. 그러면 어떻게? 1000번지가 여기에 들어간다. 1000번지. 그러니까 숫자 1000이 여기 들어가는 거죠. 숫자 1000이. 얘는 예를 들어서 2000번지라고 그러면 숫자 2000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2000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출력을 한번 해봤어요. 출력을 해보니까 PI 출력을 해보라고 그러면, 자, 이 PI 하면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을 출력해주면 되죠. 값이 뭐였어요? 1000번지예요. 그래서 뭐 우리는 출력해보니까 뭐 여기는 컴퓨터마다 다 다르니까 우리 예제에서는 지금 따져보면 이게 1000이고, 자, 그리고 어떻게 i의 주소 출력해 주세요 라고 하니까 뭐예요? I의 주소 1000이죠. 그래서 여기도 1000이 출력될 거예요. 뭐 사실 이제 이 두 개만 똑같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출력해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PF의 값은 지금 2000이에요. 2000 출력하고, 그리고 이 F의 주소죠. 주소 출력해 주세요 하면 뭐예요? 2000이죠. 그래서 2000이 여기다 출력될 거다. 근데 뭐 컴퓨터마다 이 정확한 값은 컴퓨터마다 다르니까 좀 조금씩 다른 값이 출력될 거다. 그래서 사실 오늘 한 내용은 이게 다예요. 오늘 한 내용도 이게 다지만은 포인트도 이게 다예요. 전혀 복잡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를 좀 하면 아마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편하게.